안녕하세요. 저는 쿠쿠입니다. 제가 오늘 쪼만한마을 후기를 올릴 건데요. 네, 이런 봉지에다가 왔는데 그 주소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건 여기 앞부분에 붙어 있는데 지우지는 않고 그냥 뒷부분에 안 붙어 있으니까 뒷부분 <laughs> 보여드린 거예요. 근데 몇 개 안 샀어요. 뜯기가 굉장히 힘드네. 네, 이렇게 왔네요. 뻑뻑이도. 와, 제가 이거 엄청 기다렸거든요. 응? 이게 풀점이 되게 조그만한 거. 네, 이렇게 왔는데, 아, 이게 60g짜리가, 어? 에? 이게 풀점인가? 점점점. <laughs> 풀점은 아닌 것 같네요. 어쨌든 쓸 수는 있으니까. 와, <gasps> 우유마루! <laughs> 제가 진짜 우유마루 진짜 기다렸거든요. 우유마루는 진짜 저는 되게 좋은데, 덤도 이거, 우와, 그릇도 왔네? 덤 이걸로 왔고요. 덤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우유마루. 근데 되게 짧은 스틱으로 들어있네. 그. 우유마루. <laughs> 네, 우유마루가 둘, 넷, 여섯, 일곱 스틱 왔네요. 굉장히 색깔이 예뻐요. 왠지 향이 나는 것 같은데? 과일향 나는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. 네, 우유마루 이렇게 왔고요. 그 다음에 모데나 왔는데 이거 17,000원 주고 샀고요. 그리고 얘는 2,000 얼마인가? 그 정도 주고 샀어요. 수지점토네요. 우유마루는 8,000 얼마 주고 샀고요. 모데나는 제가 지금 집에 랩이 없으니까 랩을 사야겠네요. <laughs> 네, 아, 진짜 좋아요. 되게 크다. 그리고 덤.
사탕 하나, 그릇, 둘, 넷, 다섯 개. 그릇 되게 예쁘다. 네, 요런 끼다란 그릇. 이건 뭔 그릇인지 모르겠네, 아무튼. 이거 몰드 있어요. 이거 몰드 있는데. 요것도 있고. 저는 3만 얼마치 샀어요. 요런 것도 있고. 근데 3개밖에 안 돼요. 사탕도 있고. 네, 소개가 벌써 다 끝났어요. <laughs> 근데 진짜 기분 좋다. 전체샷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쿠쿠였습니다. 안녕.